네, 이원준입니다. 아, 이번 시간에는 게시판을 한번 예, 모양을 한번 바꿔보겠습니다. 그래서 어, 스케치북이라는 예, 그 스킨이 있어요. 네, 그래서 xpressengine 닷 컴 예, 다운로드 xe 자료실 가셔서 네, 게시판이라고 한번 입력을 해보면요. 네, 이게 뭐 입력 폼, 위젯, 뭐 이렇게 스킨들에 많이 나오죠. 게시판, 거래형 게시판, 뭐 이런 식으로요. 예, 오늘 해볼 거는 여기 스케치북 예, 오 게시판 스킨이라는 거를 예, 다운받아서 한번 작업을 해보겠습니다. 네, 그래서 다운로드 시작했고요. 네, 자, 요거를 폴더를 열어서요. 우리가 작업 중인 네, 거에 예, 갖다 놓고 압축을 풀어보겠습니다. 아이고. 네, 그래서 보니까 여기에 스케치북 오라는 예, 생겼죠. 자, 그래서 얘를 어떻게 해야 돼요? 에프티피로 올려야 되는데, 예, 요거는 어디에 올려야 될까요? 설치 경로를 보시면 돼요. 모듈에, 그죠? 보드에, 스킨에, 예, 요 폴더 이름 그대로 예, 올려주면 되겠습니다. 네, 뭐 그럴 일 없겠지만, 예, 만약에 이렇게 저처럼 이 스케치북 오 안에 또 폴더가 있잖아요. 그죠? 예, 근데 여기서 올려버리면 에러가 날 수가 있으니까 항상 이렇게, 그죠? 바로 그 파일 바로 전 걸로 네, 올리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음, 에프티피 예, 연결을 하고요. 네, 아까 위치가 어디였어요? 보드. 까먹었어요. 뭐였어요? 모듈, 그죠? 네, 모듈 안에 보드 안에, 그죠? 스킨. 네. 여기 지금 디폴트라는 스킨만 있는데 우리는 뭐야? 스케치북 오라는 그 스킨을 예, 더 add 해주는 거예요. 그죠? 이렇게 업로드를 하면은 예, 스킨이 예, 올라가겠죠. 자, 그러면 이제 이게 다 올라가고 난 후에, 그죠? 우리가 작업을 해봐야 되는데요. 예, 일단 아무거나 하나 해서 네, 보죠. 자, 지금 이게 디폴트 스킨이에요. 그죠? 예, 그래서 여기서 글을 하나 써보겠습니다. 네. 자, 테스트. 여기는 제목 입력. 그죠? 네. 그 다음에 여기에 네, 내용 임, 입력란. 자, 그래서 카피해서 막 붙일게요. 자, 그 다음에 밑에서 우리 그 이미지를 하나 네, 업로드 해 보겠습니다. 네, 그래서 아까 요거 하나를 제가 올려놨는데요. 예, 꽤 큰 건데, 네, 지금 예, 이 메가까지 올라갈 수 있게 돼 있어요. 디폴트가. 이거는 지금 일 메가 정도 되네요. 그죠? 예. 그 다음에 댓글을 안 하려면 얘를 빼면 되겠죠. 그러면 댓글을 예, 입력을 할 수 없는 거고요. 네, 그래서 이 상태에서 자, 이 이미지를 이 위에 본문에 한번 올려보죠. 예, 그래서 본문 삽입을 눌렀더니 이렇게 들어왔어요. 그죠? 예, 그 다음에 예, 요거 커서가 있는 곳에서 네, 작업이 됐나 봅니다. 자, 그래서 또 다른 내용 입력해서 네, 또 카피를 했고요. 그리고 네, 자, 이런 식으로 일단 테스트를 해보는 거니까요. 예, 입력을 해놓고 예, 등록을 했습니다. 네, 그러면 여기에 이렇게 올라간 거를 볼 수가 있죠. 예. 자, 그 다음에 뭐예요? 다시 네, 게시판을 한번 목록을 가보죠. 목록을 가면 예, 이런 식으로 예, 모양이 이런 식으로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지금. 네. 자, 그럼 여기서 우리가 어, 다 올라갔으니까 한번 스케치북 오라는 걸로 스킨을 한번 바꿔보겠습니다. 자, 여기에 그 뭐예요? 수정이 있죠. 자, 이거는 그 admin 모드 로그인 안 하시면 안 나와요. 네. 자, 수정에 들어갔더니 게시판 정보가 있는데요. 예, 여기에 스킨이, 그죠? 기본 스킨으로 되어 있습니다. 네, 얘를 뭐로? 스케치북으로 예, 바꿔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등록을 한번 해보죠. 네, 그 다음에 자, 스킨 관리를 가보면 네, 여기에 이렇게 이제 여러 가지가 나오게 됩니다. 자, 여기에서 제가 어, 처음에 보여드리질 못했는데, 자, 다시 한번 가볼게요. 여기서 만약에 예, 디폴트를 갔어요. 그죠?
그러고 나서 스킨 관리를 가보면, 예, 이렇게 없어요. 몇 개가. 그죠? 그냥 할 수 있는 거는 스킨 정보 보는 거하고 이 뭐예요? 사용자 정의에 제목에, 그죠? 이미지 넣을 수 있는 거, 그죠? 예, 제목 이미지가 없을 때 alt 나올 내용, 그죠? 요거밖에 없어요. 예, 그리고 아무것도 없죠. 예, 근데 우리가 게시판 스킨을, 그죠? 스케치북으로 해주니까, 네, 스케치북에서 제공하는, 예, 스킨에 대한 내용들이, 예, 여기도 그죠? 스케치북으로 바뀌었죠. 예, 그리고 그 내용들이 이 밑에 계속 쭉 나오게 되는 겁니다. 예, 그래서 게시판 색상도 바꿀 수 있고, 그죠? 그림자도 넣을 수 있고, 이런 식으로 게시판 제목도 넣을 수 있고, 이런 식으로 이렇게 쭉, 예, 많은, 예, 그 것들이, 내용들이, 스킨의 그 내용들이 나오게 됩니다. 네. 그래서 엄청나게 많죠, 지금. 네. 여기에서 우리가 지금 그냥 처음에는 몇 가지만, 예, 바꿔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래서 쭉 보시면은 이제 우리가 처음에 해볼 게, 그죠? 여기에요. 목록, 그죠? 예. 이렇게 목록형이냐, 웹진형이냐, 갤러리형이냐, 이런 식으로, 예, 내가 정할 수가 있어요. 그죠? 예, 여기에서 지금은 거의 이제 목록형과 비슷한 거였죠. 예, 요거를 웹진형으로 한번 바꿔보겠습니다. 예, 웹진형으로 바꾸고, 예, 다른 거는 일단은 디폴트로 하고요. 예, 그 다음에 볼게요. 자, 그래서 음, duplicate로 하나 더 만들어서, 네, 지금 우리가 작업한 게 뭐예요? 어, 자바스크립트였던 것 같아요. 예, 여기 눌러보면, 네, 이렇게 모양이 바뀐 거를 볼 수가 있죠. 네. 자, 그래서 얘를, 네, 눌러보면, 네, 이런 식으로 나옵니다. 예. 다음에 갤러리형 볼까요? 예, 갤러리형 등록하고, 네, 그 다음에, 예, 다시 리프레시 해보면, 네, 갤러리형이에요. 그죠? 예, 이렇게 사진이 나오는 거를, 예, 볼 수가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음, 저 웹진형은 아까 봤죠? 근데 다시 한번 볼까요? 네, 여기 웹진형. 자, 그 다음에 갤러리형까지 봤고요. 그 다음에 클라우드 갤러리.
네, 리프레시 해보면 예, 이렇게 돼, 이렇게 나오네요. 그죠? 예, 그래서 이렇게 마우스를 올리면 네, 커지는 것까지 되어 있습니다. 자, 그리고 방, 방명, 방명록형. <laughs> 네, 되게 어려워요, 말이. 방명록형. 네. 네, 리프레시 해보면, 네. 네, 요거는 이제 여기다 방명록을 쓰면, 그죠? 그냥 바로바로, 예, 밑에 나오게 되겠죠. 예. 그 다음에 블로그형. 네, 블로그형은 밑으로 쭉 내려 쓸 수 있게끔 되겠죠. 네, 이렇게 네, 입력이 돼 있는 게 그냥 이거는 목록이 없어요. 블로그형은. 그죠? 또 하나를 쓰면 위에, 그죠? 그냥 또 하나가 나오겠죠. 네, 이런 식으로 된 게, 예, 그 방목 된 게 블로그형 거고요. 예, 큐 앤 에이는 예, 목록형하고 비슷하게 있을 것 같은데요. 네, 자, 리프레시 그러면 예, Q 이렇게, 그죠? 예, 그 다음에 이, 이 글에 이제 answer를 넣을 수 있게끔 네, 돼 있는 거를 볼 수가 있습니다. 이런 식으로 예, 모양을 살펴봤고요. 자, 우리는 음, 네, 갤러리형으로 해서 예, 한번 세이브를 해보겠습니다. 네, 그래서 이렇게 나와 있는 거를 예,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는 제목을 입력하는 곳이었고요. 예, 그 다음에 클릭을 하면 네, 이렇게 안의 내용을 볼 수 있게끔 예, 되어 있습니다. 자, 아까 제가 이 글을 예, 위로 좀 올렸는데요. 다시 얘를 중간으로 한번 내려보죠. 예, 좀 자바스크립트였죠. 예. 그래도 이렇게 글, 이미지를 올린 게 예, 나온 거를 볼 수 있겠습니다. 자, 다음 시간에는 좀 더 자세히 에디팅하는 걸 한번 알아볼게요.